우리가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를 보고 있습니다. 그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가 어디에 붙어 있습니까? 우리 앞에 지도 한번 보실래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뒤에 불 한번 꺼주실래요? 지도에 있는 동안만. 여기가 터키입니다. 이 지역이 지금 현재 터키예요. 이쪽이 이제 그리스 있는 데고요. 우리가 제일 먼저 본 교회가 에베소 교회입니다. 에베소 교회가 이쪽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터키 있는 지역에 서쪽 지역으로 일곱 교회가 다 있습니다. 우리가 에베소 교회 봤잖아요. 서머나 교회 봤잖아요. 우리 버가모 교회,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안경 때문에 눈이 버가모 교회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아디라 교회가 있고, 이제 사데 교회 있고, 빌라델비아 교회 있고, 라오디게아 교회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이쪽으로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갑바도기아라는 데가 요 근처쯤 이렇게 있고요. 그러니까 터키라는 곳에 이 일곱 교회가 다 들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 있나 그러면 이쪽이잖아요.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 이쪽이고, 안디옥이 아마 한 이쪽 어디쯤인가 아마 있을 겁니다. 죄송합니다. 안디옥 이쪽에 있고, 예루살렘이 한 이쪽에 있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안디옥에서 처음에 1차 선교 여행 다닐 때 이쪽으로 건너갔잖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돌아서 이렇게 해서 1차 선교 여행하고 2차, 3차까지 했는데, 이 교회들이 누구에 의해서 언제 섰는지는 확실하게는 잘 모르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일곱 교회가 뭐 한 요즘 말로 하면 50km, 100km 이렇게 떨어져 있지만 이렇게 그래도 모여 있습니다. 그 당시로는 뚝뚝 떨어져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모여 있는 이 교회들을 향해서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제 뒤에 불 좀 켜주실래요? 계속해서 일곱 교회를 얘기하면서 귀 있는 자는 성령님께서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잘 들어보라고. 이제 오늘은 우리가 이제 어느 교회에 대해서 하나 그러면 두아디라 교회에 대해서 합니다. 여기 두아디라 교회에. 우리 성경 말씀 보시면 주님께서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그리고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여기도요, 신앙생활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여기에도 신앙을 하나 가져가지고 하는데 목을 내놓고, 목숨을 내놓고, 모가지를 내놓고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그런 곳인데요. 두아디라 교회의 사제에게 편지하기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누굽니까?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주님께서 늘 얘기하실 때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내가 안다라고, 너희 사정도 알고 어디 산지도 알고 너희가 어떻게 신앙생활 하는지도 안다고. 내가 네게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다른 거는 다 아는데 이게 사업이라 그러는데 이 사업이 뭡니까? 우리가 하는 지금 먹고 사는 그 사업을 얘기합니까? 그럴 때 원래 원문을 보면 그렇지가 않습니다. 내가 네게 있는 행위와 사랑과 이 행위입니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다시 봉독하십니다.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아멘. 에베소 교회는 네 나중이 처음보다 나쁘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교회를 향해서는요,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훨씬 좋고 더 낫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칭찬을 우리 주님께서 하십니다. 너희가 처음 믿을 때보다 지금 훨씬 더 신앙이 성숙했다는 겁니다. 처음 믿을 때보다도 하나님을 훨씬 더 잘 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이제 직설구를 하나 날리십니다. 하나 직구를 날리시는데 그게 뭡니까? 그러면 20절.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지금부터 천천히 잘 보십시오. 네게 책망할 일이 있는데 자칭 선지자입니다. 내가 선지자야, 이렇게 자칭 선지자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선지자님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가 있는데 그 여자가 누굽니까? 이세벨. 이세벨 어디에 나와요? 구약에서 아합왕의 와이프입니다. 왕비입니다. 그 이세벨이 한번 도끼를 품으니까 막 엘리야조차도 막 겁이 나가지고 막 도망가잖아요. 이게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다 같이 봉독하십니다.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야, 이제 교회 문제가 생겼습니다. 처음보다도 신앙이 자꾸 자라갑니다. 처음보다도 하나님을 훨씬 많이 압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자기 꾀에 교인들이 쏘아 넘어가는 거 있잖아요. 그렇게 하나님을 자꾸 알아가면서 누구를 용납하고 누구를 허락하고 가만 내버려둡니까? 그 교회에 자칭 이세벨이라 그러는 여자가 있는데 그 여자가 들어가서 교인들을 꾀고요. 그 여자가 들어가서 예배드리자 그러고 그 여자가 들어가서 무슨 말을 하는데 그게 잘 보면 나쁜 말이에요. 그게 잘 보면 이상한 말이에요. 그런데 그걸 모르고 넘어가는 거 있잖아요. 그게 쏘아 넘어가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같이 가서 우상의 제물도 먹고 같이 가서 우상도 섬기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그거를 뭐라고 생각을 합니까? 어쩌면 이 여자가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가르쳐 주는지 몰라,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근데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는 것이 사단의 깊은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24절로 먼저 한번 보여주실래요? 24절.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이 교훈이 무슨 교훈입니까? 그러면 이세벨의 교훈입니다. 이세벨이 어떻게 합니까? 이세벨이 하나님을 더 깊이 알려면 이렇게 해야 돼, 그렇게 하는 그 교훈이에요. 그런데 그게 전부 잘못된 가르침입니다. 그런데 이 교회 사람들은 모르고 그걸 쫓아가는 거 있잖아요. 그걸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뭐라고요? 사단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이게 지금 이 여자가 와서 하나님 더 잘 믿으려고 그러고 교회 생활 더 잘 하려고 그러면 이렇게 해야 돼, 그러면서 막 끌고 갑니다. 그러니까 이 두아디라 교회에 있는 교인들은 오, 정말 그렇게 해야 되나 보다, 그러고 쫓아갑니다. 그런데 그게 뭡니까? 그러면 아무도 모르는 사단의, 소위 말하는 사단의 깊은 비밀이라는 겁니다. 사단의 깊은 것이라는 겁니다. Satan's so-called deep secret. 사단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미처 알아내지 못하는 그 아주 교묘한 것을 가지고 사람들을 끌고 가서 우상제물을 먹게 하고 사람들로 하여금 우상을 섬기게 하는데 이 교회 사람들은 그걸 모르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게 막 쫓아다닙니다. 그리고는 막 신앙이 막 떨어집니다. 하나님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뭐라고요? 그게 사단의 깊은 것이라고. 성도님들 참 재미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한 2000여 년 전에, 한 1900여 년 전에 주님께서 이 말씀을 어느 교회에다가 해주고 있습니까? 두아디라 교회에다가 해주고 있습니다. 너희는 처음 믿을 때보다도 훨씬 더 많이 알고 훨씬 더 신앙이 좋아졌다. 그런데 깨달음이 없구나. 너희가 너희 꾀에 넘어가는구나. 너희는 잘 믿는다 그러면서 그 여자를 쫓아가는데 그 여자가 가르치는 게 뭐라고요? 사단의 깊은 것. 저랑 따라 하십니다. 사단의 깊은 것. 사단의 깊은 것. 사랑하시는 성도들, 굉장히 무서운 얘기 아니에요? 굉장히 무서운 얘기 아니에요? 이 사람들이 예수 잘 믿는다 그러면서 하나님 아버지 잘 섬긴다 그러면서 예배 잘 드린다 그러면서 이 이세벨, 자칭 선지자라 그러는 이 이세벨이 누군지는 정확히 알지를 못합니다. 그 여자가 와서 사람들을 꽂혀서 살살살살 다른 곳에 가서 예배 드리게 하는데 이 사람들은 모르고 쫓아다닙니다. 성경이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그게 사단의 뭐라고요? 깊은 곳. 혹시 사단의 깊은 곳 이렇게 아는 분 계세요? 참 이거 어렵습니다. 그래서 기도 많이 하셔야 되고요. 영적으로 깨셔야 돼요. 지금 이 교회들이 기도 안 하는 교회들이 아닙니다. 이 교회들이 주님 안 믿는 교회들이 아닙니다. 잘 믿는다 그러고 잘 아는 교회예요. 그런데도 사단의 깊은 것을 헤아리지 못하고 넘어갑니다. 목사님, 그럼 왜 그걸 못 알아챕니까? 성도 여러분들, 아주 세밀하게 아주 말씀 따라서 다 이렇게 정상적으로 교회 생활하지 않으면요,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성경 구절 두 개 준 것 중에 먼저 거 한번 주실래요? 요한복음부터 한번 주실래요? 사단이 우리에게 어떻게 다가옵니까? 늘 보는 성경 구절이에요. 보십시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저는 처음부터 살인자요. 그렇잖아요. 가인을 시켜서 동생 아벨을 죽이게 했고요. 처음부터 살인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다 같이 봉독하십니다. 이는 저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니라. 아멘. 사탄이 어떤 놈입니까? 거짓의 아비입니다.
거짓말을 살짝 살짝 하면서 귀에다가 속삭이는데 이걸 분간하기가 여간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딱 붙들고요, 흔들리지 않아야지. 무엇인가 그러고 했는데 잘못 쫓아가면은 이게 사단의 깊은 곳에 꼬인다는 겁니다. 그 다음 성경 말씀 주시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왜 그것들을 분간하기가 어렵습니까? 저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궤휼의 역군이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어떻게 합니까? 가장합니다. 딱 이렇게 포장을 해서 나타납니다. 이것이 이상한 일이 아니라 사단도 자기를 무엇으로요? 광명의 천사로 가장합니다. 성도님들, 광명의 천사가 우리 꿈에 나타났다든지 광명의 천사가 우리 눈에 이렇게 보인다든지 해가지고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하면 당신 마귀지? 이렇게 할 사람 있어요? 오, 하나님이 말씀 주시나 보다 그러고 아멘 이렇게 하지. 지금 광명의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어떻게 하실래요? 어떻게 하실래요? 이런 건 잘 모르셔도 되는 거 있잖아요. 오히려 성경 말씀만 붙들고요, 하나님 지혜 주세요 그러고 이렇게 그렇게 살아가는 게 훨씬 지혜로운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 성경 구절 보시면요, 다 같이 본가십니다. 그러므로 사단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큰일이 아니라 저희의 결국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아멘. 사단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뭐라고요? 큰일이 아니라 쉽게 한다는 겁니다. 사단의 일꾼들이 자기가 의의 일꾼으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하나님이 잘하는 사람으로 가장하는 것이 어려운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제 본문으로 다시 돌아가 보시면 이 교회에, 이 두아디라 교회에 이세벨, 자칭 이세벨이라는 여자 선지자가 나타나가지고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꾀어갑니다. 그럼 안 따라가면 되죠. 근데 그게 쉽지 않은 거예요. 그거 혹하지 않으면 되죠. 그게 어려운 겁니다. 그럼 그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님께서 얘기하는 거 잘 들어보라고. 신구약을 통틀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면 잘 보고 가지 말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들, 제가 전에 이런 말씀을 한번 드렸습니다. 옛날 제가 한국에서 부교역자 생활할 때 우리 아파트 단지에 이상한 전단들이 갖다 붙었습니다. 제가 아무리 봐도 냄새가 나는 거라. 근데 이거는 뭐라고 판단을 못 하겠어요. 그래서 이제 교회 목사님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목사님, 이런 집회가 있다고 그러는데 제가 한번 갔다고 오겠습니다. 제가 그 얘기를 안 하고 만약에 거기 가 있다가 이상한 집회에 제가 그냥 가 있으면 어떻게 되죠? 제가 오해도 받고 이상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목사님, 제가 한번 갔다 와서 어떤 집회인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 게요, 아파트마다 이제 살살 생기기 시작하는 게 있잖아요. 가서 이제, 그래서 이제 목사님은 당에다가도 얘기를 해놓고 제가 이제 가서 첫날부터 앉아 있습니다. 얼마나 재밌는지 몰라요. 제가 신학을 하는 사람인데도 정말 성경을 쫙 깨면서 내려갑니다. 한 3쯤 4일쯤 지나가니까 여기 이제 성경이 휘기 시작하는 거 있잖아요. 싹 휘기 시작해서 보니까 그게 제7일 안식교에서 하는 거라. 그런데 그게 언제가 표가 납니까? 집회가 다 끝나갈 때쯤 돼서 이렇게 확 휘어서 가는 거 있잖아요.
참 그냥 성도들은 가서 그거 이해를 잘 못 하겠더라고. 그냥 가서 너무너무 이렇게 싹 고리가 있어가지고요, 넘어가게 돼 있더라고. 한 3일, 4일쯤 가니까 조금 이상하더니 4일쯤 딱 지나가니까 왜 우리가 안식일을 토요일로 지켜야 되는지가 이제 살살 얘기하기 시작하더라고. 이단들이요, 무서워요. 그때쯤 되면 거기 앉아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은 어머머머, 이렇게 재미나고 이렇게 아름답고 이렇게 성경을 깊이 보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렇게 넘어가기 시작하는 거 있잖아요. 이게 뭡니까? 사단도 광명의 천사로, 사단도 자기들을 선지자로 만드는 게, 이렇게 나타내는 게 큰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쉬운 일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교회 와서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있는 사람 중에 사단의 깊은 것을 가르치고 사단의 깊은 것을 가지고 끌고 가고 있는데도 이걸 모르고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쫓아가고 있는 거 있잖아요. 성도님들, 이건 1900여 년 전의 이야기입니다. 지금은 어떤 것 같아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단이 쓰는 수법은 똑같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떻게 끌고 가고 있습니까? 광명의 천사로 가정을 해서요, 딱 이렇게 사람들을 몰고 가면은 어머, 이런 게 있었네 그러고 쫓아갑니다. 왜 그렇게 사람들이 이단에 빠지고요? 왜 그렇게 가지 말라 그러는 곳을 갑니까? 왜 지금도 막 와글와글와글 하면서 이상한 곳에 그렇게 사람들이 쫓아다닙니까? 거기는 분명히 하나님의 깊은 것을 가르쳐주는 사람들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역사한다고 생각하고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지 않으면 어떻게 방언을 하느냐 그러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지 않으면 어떻게 병자가 낫느냐 그럽니다. 성도 여러분들, 이거 아세요? 집에 가셔서 인터넷 들어가서 무당들이 병을 낫게 하는지 안 하는지 한번 보십시오. 무당들이 예언을 하는지 안 하는지 한번 보십시오. 그들도 예언을 합니다. 그들도 병을 낫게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 아니면 병이 나을 수가 없지. 천만에요. 이런 말씀 제가 드렸습니다. 히말라야 저 깊은 산 속에 들어가면 고성들이 있습니다. 아주 오랫동안 돌을 닦은 수도성들이 있습니다. 그 수도성들 하는 거, 기도하는 거 한번 보십시오. 뭐로 하는지 아세요? 방언합니다. 방언. 방언은 하나님이 주셔서 하는 방언이 있습니다. 그러나요, 광명의 천사로 가장한 그놈들도 방언을 하게 합니다. 손을 갖다 대면요, 뒤로 넘어지고요. 손을 갖다 대면요, 귀신 쫓아나가고요. 손을 갖다 대면 병자가 낫는 역사들이 그 이상한 것들을 통해서도 있습니다. 그것으로 그들이 하나님께 속했다, 그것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다는 거 판단해서는 되지 않습니다. 무엇으로요? 그가 과연 예수를 믿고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지키는지를 가지고 해야 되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 예수님이 너무 가슴이 아픈 거예요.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두아디라 교회를 향해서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너희 참 예수 믿으면서 진보가 있고 발전이 있다. 그러나 내가 너에게 말하는데 절대로 이런 거에는 속지 말아라. 사단의 깊은 것을 가지고 너희를 이렇게 속이고 넘어갈 때는 너희가 속아 넘어가더라. 그 다음 성경 말씀 보면요, 내가 그렇게 하는 자들을 침상에 던지겠다고. 이게 뭐 병상인지 침상인지 하나님이 그들을 치겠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한번 보실래요? 26절.
26절 앞을 볼까요? 26절. 이기는 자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각 교회마다 주실 때 다 이기는 자에게 무엇인가 주셨습니다. 그렇죠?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무엇을 주십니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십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사단의 깊은 것 가지고 사람들을 유혹하고 사람들을 끌고 가는 그때에 넘어가지 않고 교회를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내 신앙을 지키는 그에게 얼마나 대단한 그입니까? 그에게 무엇을 주십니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십니다. 그리고 옆에 사람들을 보호하게 하시고 다른 곳에 넘어가지 못하게 합니다. 지금 시대는요, 아주 예민하게 보셔야 돼요. 지금 시대는 말씀을 가지고요, 흔들림이 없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간혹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교회 외에는 어디 가서 뭘 하지 말라고. 워낙 이상한 게 많은 시대입니다. 워낙 이상하게 사람들을 끌고 가는 시대입니다. 워낙 교묘하게 끌고 갑니다. 그런데 그런 것에 넘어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는 그에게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만국을 지키는 권세를 주리니 어떤 권세입니까? 철장 권세를 하나님께 주십니다. 한번 따라 하십니다. 철장 권세. 철장 권세. 철장 권세가 뭡니까? 마귀를 이길 수 있는 권세라는 뜻입니다. 철장 권세를, 철장을 가지고 저희를 다스려 질그릇을 깨뜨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28절. 내가 또 그에게 무엇을 줍니까? 새벽별을 주리라. 성경에 새벽별로 나타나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아주 비밀스러운 것들을 그에게 주겠다는 겁니다. 다 같이 봉독하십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우리에게 귀가 있잖아요. 그런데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또 다른 영적인 귀가 있다는 거죠. 또 다른 영적인 눈이 있다는 거 있잖아요. 그걸 가지고 잘 보면은 사단의 깊은 것을 가지고 사람을 끌고 가고요. 사단의 깊은 것을 가지고 사람을 유혹하는 것이 있다는 겁니다. 오늘도 이 말씀 묵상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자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입니까? 그냥 누구든지 얘기해서 이상한 것이 있는데도 이거 분별할 줄 모르고 막 쫓아다니는 그 자는 아닙니다. 이 세상 돌아가는 것을 성경 말씀으로 예민하게 살펴보고요. 아, 하나님께서 지금 이렇게 세상을 끌고 가고 있구나. 아, 하나님께서 마지막 시대의 교회를 이렇게 쓰고 있구나. 아, 하나님께서 마지막 시대에 나를 이렇게 하나님의 직분 주셔서 끌고 가고 있구나. 이거를 예민하게 보고요. 사단의 깊은 것에 흔들리지 않고 사단의 깊은 것까지도 물리칠 줄 알고요. 거기에 있는 사람들을 꺼내낼 수 있는 그 자를 하나님께서 쓰십니다. 성경을 보시면 하나님의 손에 잡힌 그 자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일할 때 놀라운 일들을 많이 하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 잘 묵상하길 바랍니다. 주변을 보면요, 정말로 사단의 깊은 것이 신비하다고 생각해서 쫓아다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실상은 하나님의 것이라 그러는데 사탄의 깊은 것인 거 있는 거 있잖아요. 이거 어떻게 구별합니까?
뭐 성령 하나님의 도움을 구해야죠. 귀 있는 자는 성령이 하시는 말씀만 들으라고. 귀 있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만 잘 붙들라고. 귀 있는 자는 예수 믿는 믿음 귀한 줄 알고 그거면 족한 줄 알아라고. 무엇인가 눈에 보이고요, 삐까번쩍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 이 말씀 기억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설 때까지 마귀가 사단의 깊은 것 가지고 우리를 유혹하더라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